지금 제가 작업 현장을 이제 한번 어떻게 돼 있나 궁금해 가지고 이제 한번 가볼 건데요. 한번 와보시죠. 와, 지금 작업 현장에 왔는데 지금 <laughs> 보이세요? 다 뜯어져 있어요 지금. <laughs> 시트부터 뭐 대시보드, 도어 뭐 지금 다 분해가 돼 있는 상태인데, 어, 차 안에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전체 all 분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터미네이터 같아요.
<laughs> 그쵸? 어, 엄청 무섭네요. 이제 이렇게 지금 중간 과정을 보고 있는데 이 분해하는 게 정말 어려운 작업이에요. 이 자체 기술력이 높아야만 지금 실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모든 걸 지금 다 분해되고 지금 작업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다 트리밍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들인 거예요?
네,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해서 브라운톤 돼 있는 색상 보이시잖아요. 이거를 이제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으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하나하나 지금 다 분해가 돼 있는 거예요.
고객님 이거 보시면 되게 놀라실 것 같은데.
놀랍고 눈물 흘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소중한 내 차가 지금 다 뜯겨져 있는 상태라서. 그러니까 이거 저희가 이제 트리밍이 돼서 조립 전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오늘 또 S클래스 작업하는 중간에 또 제가 왔어요. 작업자들 괴롭히러. 또 한번 볼까요 또? 어, 좀 됐다고 하는데 자, 한번 가, 가보죠. 어, 일단은 시트가 지금 돼 있는 모습인데 이 시트가 요 피를 다 갈고 이거를 이제 다시 씌우는 과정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얼추 나온 모습이고, 차를 한번 볼까요? 음. 기존 거랑 약간 좀 다른 느낌이죠. 색상이 이제 트리밍 되고 지금 시트 하나 올라갔고, 와, 이런 하나하나 다 지금 트리밍이 되는 지금 모습인데 중간 과정이라 지금 다는 못 보여드리는데 그래도 와, 전 거랑 비교하면 완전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것도 바뀐 거예요?
이 키트가 원래는 이 모양이 아닌데 이걸 사출을 저희가 구매해서 지금 이거 다 바뀐 모습이에요. 원래 순정은 요게 아니거든요. 보시면은 느낌이 또 다르죠. 이렇게 된 모습이고, 와, 이거 완성되면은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좀 빨리 완성되는 거 또 보러 기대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S클래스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소개시켜 드릴게요. 한번 볼까요? 일단 전체적으로 개조는 이제 블랙과 티파니 색상의 투톤으로 조합된 색상이고요.
위에부터 뭐 바닥까지 다 개조가 된 모습인데, 도어는 위쪽이 이제 블랙이기 때문에 위에는 가죽 검정색으로 trimming이 된 모습이고요. 이제 아래는 이제 티파니 색상으로 돼 있는데 이 가죽 trimming과 도색 trimming이 어우러져서 프리미엄 trimming이라고 하는데 이질감 없는 모습입니다. 마이바흐의 상징이죠. 포디 부메스터가 설치된 모습이고, 이제 앞쪽 라인을 쭉 보면 이제 피아노 트림이라고 하는데, 기존 사오공 트림은 이제 이 부분이 그냥 검정색인 트림인데 피아노의 선율을 느껴지는 오팔공 마이바흐 트림으로 이걸로 바뀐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보시면 이제 하나하나 다 이제 trimming해서 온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다. 이제 투톤이기 때문에 위쪽은 천장과 이제 대시보드 쪽은 이제 검정으로 가죽 trimming이 돼 있고, 이제 하단부는 옆쪽 라인부터 발판 라인까지 티파니로 색상이 변경한 모습인데, 다 이제 가죽과 이제 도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일단 핸들. 아, 이게 순정 핸들이 아닌 도스 핸들이라는 커스텀 핸들로 맞춰서 이제 제작된 모습이에요. 안에는 가죽으로 돼 있고 겉에는 이제 수전사로 입혀져 있는 도스 핸들이 지금 설치된 모습인데, 순정 옵션은 다 그대로 쓰고 이제 커스텀 핸들로 바꿔서 이제 더 세련미 있는 핸들로 바뀐 모습이에요. 그리고 안에 혼까지도 동일한 티파니 색상으로 trimming된 모습입니다. 오, 그립감도 좋고 순정 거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은 모습이에요. 전 영상에 그 뜯겨져 있는 모습 있잖아요. 와, 거기서 지금 이렇게 변한 모습이에요. 안에도 보시면 마감 처리가 정말 깔끔하죠. 오, 진짜 원래 이 색이었던 것처럼 착각하게 드는 깔끔한 trimming이 나온 모습이에요. 시트가 이제 순정이랑 동일하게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패턴을 동일한 느낌을 줬고, 보이시죠? 마이바흐 마크. 그리고 이 목베이가 정말 편해요. 이거 없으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나요. 저는 이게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우리 회장님석 이 열 한번 볼까요? 두두둥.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저희 엘엠만이 할 수 있는데 이 승용차도 대리석 바닥을 할 수 있다. 이거는 정말 저희 회사가 유일한 것 같아요. 아무도 못하는 이 흰색 대리석을 깔아서 정말 이제 안에도 실내도 깔끔하게 청소도 할 수 있고 깔끔한 느낌을 보일 수 있는 대리석 바닥이 지금 설치된 모습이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피아노 트림이 설치된 모습이에요. 양쪽 두 석이 도어 트림에 피아노 트림 설치된 모습인데, 보시면은 순정도 동일하게 패턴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일한 목베개 들어가 있고요. 요 안에 마감재 또한 깔끔하게 된 모습이 보이시죠 지금. 그리고 대리석 바닥만 깐 게 아니고 지금 가운데 보이시죠? 지금 가운데도 지금 티파니 색상으로 바닥을 아예 감싼 모습이에요. 이제 최대한 검정색 부분을 많이 감추기 위해서 바닥 가운데도 지금 트리밍 된 모습이고, 이 시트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티파니 색상만 하면은 좀 밋밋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검정색으로 삥을 포인트를 줘서 검정과 티파니가 투톤인 걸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색상 조합이. 이제 실내 안에 소개를 다 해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금액이잖아요. 피아노 트림부터 대리석 바닥까지 이 모든 걸 천팔백만 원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 사오공이 아니고 뭐 오팔공, 뭐 육팔공, 뭐 지바겐, 뭐 이런 다양한 차종도 이렇게 멋지게 튜닝할 수 있으니까요. 뭐 갖고 계시거나 어 내가 좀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독특한 뭐 핑크색 원하시거나 뭐 보라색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그런 거 <laughs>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리니까 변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무리하고 감사드리겠습니다.